네, 안녕하세요. 파코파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금 생활하면서 한 달 동안 사용한 지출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2월 4, 여기 날짜를 보시면은 날짜대로 제가 지출을 한 거예요. 이때 시작을 한 거고 이때까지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2월 4일에 시작했다고 할 수 있고요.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2월 4일에 다이소에서 현금생활 바인더를 샀다고 돼 있는데 사실 바인더는 3,000원짜리였고요. 그리고 저는 재단기 3,000원짜리를 샀고, 그리고 10펀치 1,000원짜리를 샀고요. 그리고 L홀더를 1,000원짜리를 샀습니다. 저는 속지를 L홀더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8,000원을 썼어요. 그리고 2월 8일에 다시 다이소 현금생활 바인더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는 뭐냐면 바인더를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L홀더를 1,000원어치를 더 샀어요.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 현금생활 현금 거치대를, 사실 거치대 자체는 1,800원인데 다른 물건과 합해서 5,501원이 나왔고, 이거는 해외 결제 수수료가 포함된 금액이에요. 그래서 5,400원을 썼는데 수수료 포함하면 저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 현금생활 바인더, 이것도 제가 바인더 2권을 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외 결제 수수료 포함 가격입니다. 그리고 다이소 현금생활 용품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뭘 샀냐면 스탬프 3종 세트 1,000원짜리를 샀고요. 그리고 L홀더를 샀고요. L홀더 1,000원짜리를 샀고요. 그리고 핀클립 로즈골드 색깔 그거 있었죠. 그래서 1,000원짜리를 샀고, 네일 큐티클 오일 1,000원짜리, 그리고 네일 영양제 1,000원짜리. 근데 여기서 말씀드릴 게 영양제는 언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5,000원이 적혀있지만 사실은 4,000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해주는 금액으로 해서 4,000원으로 하겠습니다. 현금생활에 쓴 돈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다이소 현금생활 볼펜인데 제 요즘 동영상에 나오는 대나무 볼펜 이 1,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왜 2,000원이냐? 이때 제가 마우스패드를 1,000원을 또 샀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2,000원에서 1,000원을 빼줘서 1,000원이라고 칠게요. 그리고 지금 아직은 안 보여드렸는데 제가 네이버 쇼핑에서 현금 생활을 사용할 문진을 9,600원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9,600원 이렇게 해서 뺄 돈은 여기 1,000원, 1,000원을 뺐고 여기도 1,000원을 뺐죠. 그렇게 해서 38,095원을 제가 지금 한 달 동안 38,095원을 사용했습니다. 현금 생활하는 동안. 그래서 현금 생활하는데 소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의문이 들 수도 있잖아요. 소품 다 사면 남는 게 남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현금생활 초보자 기준으로 가장 가성비 있게 물품을 구입했을 때 얼마 정도 비용이 지출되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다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바인더도 알리랑 다이소에서 사고요. 바인더는 알리, 다이소 이런 데서 사고 속지는 L홀더를 재단기로 잘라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그리고 제가 쓰는 60 펀치는 친구한테 받았어요. 요거는 5,000원짜리거든요. 다이소 거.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또 집에 있는 거 쓸 수 있는 건 쓰고 최대한 아꼈을 때, 제 생각에는 최대한 아껴서 했을 때 4개의 바인더를 체제를 유지하면서 쓰는 돈이 38,000원이니까 대략 한 약 4만원 정도 비용이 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말씀도 많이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컴퓨터로 조금 어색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이렇게 찍어주고 나중에 문진 하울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진도 솔직히 말해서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한 물건인데 하다 보니까 필요하다는 걸 느꼈거든요. 이게 한 달 동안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점점 살 물건이 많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엘홀더 1,000원어치 사고 바인더 3,000원어치 사고 하면 4,000원이면 끝나겠지 이랬는데 가위 대신 재단기가 필요하고 10 펀치도 1,000원짜리인데 10 펀치는 이게 막 안 되거든요. 그럼 60 펀치 5,000원짜리를 사야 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볼펜도 집에 있는 컴퓨터용 사인펜 쓰면 되는데 그냥 괜히 대나무 볼펜으로 예쁜 걸로 하나 사서 쓰고 싶고 그렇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거 하나 더 뺄게요. 큐티클 오일 있잖아요. 이거. 요거 저는 유튜브를 위해서 이걸 샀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안 하시는 그냥 현생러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럼 37,095원이니까 저는 1,000원 올림하는 걸 좋아하니까 38,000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해볼게요. 그리고 사실 말해서 저 유튜브 장비 산다고 마이크 3만 몇천 원, 거치대 조명 3만 몇천 원 이래가지고 솔직히 저는 한 10만 원 정도 썼거든요. 일단 그래서 유튜브를 운영하지 않는다는 걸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4만 원 정도, 가성비 있게 하면 4만 원 정도가 나오고, 만약에 나는 처음부터 풀세트로 맞추고 시작하고 싶다 이러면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풀세트를 맞춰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나오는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저도 현금생활 들어오기 전에 얼마 정도 들까라는 생각 때문에 되게 망설이는 게 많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4만 원 든다라고 생각하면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소비 통제를 하고 지출을 줄이는 게 4만 원을 그 소비 통제가 됐을 때 4만 원 줄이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진짜 만약에 내가 소비 통제를 하는 습관이 들었다라고 하면은 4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지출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4만 원을 투자해서 가성비 있게 했을 때 4만 원을 투자해서 현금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하라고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거 저는 핸드폰으로 항상 지출한 걸 핸드폰 앱으로 기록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항상 이렇게 현금 생활을 쓰는 건 제가 현금 생활이라고 네이밍, 라벨링을 해놓고 그걸 오늘 처음 검색해봤어요. 검색해봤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만큼 썼구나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고 한 달쯤 돼 간다. 그리고 필요한 건 웬만큼 다 샀겠다 싶어서 오늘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참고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컴퓨터로 녹음하는 것도 솔직히 약간 걱정이 조금 돼요. 지금까지는 스마트폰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항상 이렇게 녹음을 했거든요. 그리고 화면도 카메라 화면이고, 근데 이건 녹화 화면이고, 일단 노트북에 마이크를 연결했을 때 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도 좀 걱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엑셀로 보여드리는 게 제일 깔끔하고, 그리고 제 영상을 몇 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악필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다이소 현금생활 바인더, 기타 등등 제가 유튜브로 했던 장비들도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영상이 막 어지러워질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현금 생활로만 쓴 것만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있나? 여기 현금 거치대는 1,800원 여기 적어놨네요. 그리고 바인더 2권, 해외결제, 알리익스프레스 결제할 때 이게 되게 저렴하거든요. 근데 신용카드로 보통은 결제를 하실 텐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도 가능합니다. 근데 카드로 보통 결제를 하실 텐데 이게 해외 수수료가 붙어서 쇼핑몰에 보이는 금액보다 조금 더 한 몇십 원 정도 더 나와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또 다른 말을 해드릴 게 있을까요? 아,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만 말을 줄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